안녕하세요. Multifamily 아파트 전문 이미화 부동산 에이전트입니다. Tenant가 렌트를 안 내거나 다른 무슨 이유로든지 간에 eviction을 시킬 경우 유디 백 퇴거 서류를 법원에 접수시키고 tenant에게 서브를 하게 됩니다. Tenant에게 직접 서브를 한 경우에는 오 일 안에, 이 오 일은 five business day예요. 토요일, 일요일, 공휴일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Tenant에게 직접 주지 않고 tenant랑 같이 사는 사람이나 tenant가 일하는 직장 사람에게 서브를 한 경우에는 십 일 안에, 십 비즈니스 안에 tenant가 answer라는 서류를 법원에 접수시켜야 돼요. Tenant가 이 유디 백 퇴거 서류를 받고 오 일 안에 또는 십 일 안에 answer라는 서류를 접수시키지 않거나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는다면 landlord는 default judgment, 바로 자동으로 이길 수 있습니다. answer라는 서류가 뭐냐면 말 그대로 answer, 대답하는 거예요. Landlord가 렌트를 안 내서 나가라고 했는데 왜 나는 렌트를 안 낼 정당한 이유가 있는지 대답하는 거예요. 여기 보시다시피 tenant가 렌트를 안 내도 되는 정당한 이유가 수십 가지도 넘어요. 이런 거를 퇴거 재판에서 defense, 방어 수단으로 쓰는 거죠. 제가 이걸 왜 보여드리냐면은 landlord는 tenant가 퇴거 재판에서 쓸 수 있는 모든 defense를 미리 알고 있어야 돼요. 그런 말이 있죠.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전백승이다. 그 말인 즉슨 tenant가 무슨 이유를 걸고 넘어져서 렌트를 안 낼지 미리 알고 있다면 그걸 미리 고쳐놓거나 미리 방어를 해놓으면 tenant가 퇴거 재판에서 defense로 쓸 수가 없겠죠. 그럼 여기서 하나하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보이는 이 서류가 유디 백오 Answer라고 하는 서류입니다. 이 서류가 바로 tenant가 유디 백 퇴거 서류를 받은 이후에 보통 five business 안에 법원에 접수시켜야 되는 서류예요. 보시면 보통 General Denial or Specific Denial을 체크를 하게 되는데요. 여기 Specific Denial에 보면 제가 다른 비디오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three day notice를 줄 때 LA Housing Department에 줘야 하는 cover sheet이 있어요. 그 cover sheet을 같이 주지 않은 경우에도 이 tenant가 그거를 defense로 이용할 수가 있어요.
여기 보면 그런 말이 있죠. Defendant did not receive plaintiff's mandatory cover sheet. 여기 Defenses and Objections에 보시면 테넌트가 렌트를 안 내는 이유들이 쭉 있는데 정말 말 그대로 수십 가지가 됩니다. 그 중에서 제일 많이 쓰는 이유, plaintiff, landlord죠. Plaintiff가 the plaintiff has breached the warranty to provide habitable premises. 이 이유를 가장 많이 쓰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 렌트 아파트 유닛을 사람이 살 수 있는 환경으로 보장을 해주지 못했다 하는 거죠. 여기에 대해서 참 할 말이 많은데요. 리스 계약서에 집에 뭔가 고쳐야 될 게 있으면, repair request가 있으면 반드시 writing, 써서 편지로 쓰든지 이메일로 쓰든지 써서 요청을 하라고 하는 말이 꼭 있어야 합니다. 그냥 전화로 해서 요청할 수도 없고 문자로 할 수도 없고 아니면 직접 찾아와서도 할 수 없고 반드시 써서 편지로 요청을 해야 된다는 말이 있어야 돼요. 근데 참 웃긴 게 테넌트가 한 번도 사는 동안 뭐 이거 고쳐달라 저거 고쳐달라, 물이 샌다, 집안에 어 뭐 곰팡이가 있다, 집에 바퀴벌레가 있다, 그런 말 한 번도 한 적이 없으면서 꼭 이렇게 퇴거 서류를 받고 나면 landlord가 그 집을 살 수 있는 컨디션으로 유지를 못 시켜줬다라는 이 이유를 꼭 걸고 넘어집니다. 그래서 three day notice to pay rent or quit을 주실 때 반드시 들어가야 하는 문구가 있는데 바로 그게 이거예요. 이때까지 한 번도 집에 뭔가 고장이 나서 수리해달라고 한 요청이 없었고 정은 글로 써서 줘야 해야 되는데 그런 게 있다면 지금이라도 글로 써서 달라. 그러면 바로 고쳐주겠다. 이런 written request, 글로 써서 고쳐달라고 하지 않으면 이 집에는 사람이 사는데 아무런, 아무런 지장이 없다고 생각하겠다 라고 하는 이 문구가 들어가 있으면 좋아요. 자, 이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 또 흔하게 많이 쓰는 이유 중에 하나가 테넌트가 고쳐야 할 게 있어서 스스로 고쳤단 말이에요. 혼자 알아서 고치고 그 고친 비용을 렌트에서 deduct를 했는데 landlord가 거, 거기에 대한 값을 쳐주지 않고 렌트를 완전히 백 퍼센트 다 내라고 했다. 이런 겁니다. 이게 그 말인 즉슨 예를 들어서 렌트가 이천 불이라고 치면 테넌트가 에어컨이 고장이 나서 에어컨을 고치는데 오백 불이 들었다고 쳐요. 그래서 본인은 그 오백 불을 deduct하고 천오백 불을 렌트를 줬는데 landlord는 그거에 대한 크레딧을 주지 않고 이천 불을 다 렌트를 내라고 한다. 이거는 불공평하다 라고 테넌트가 얘기하는 거예요.
이것도 말이 안 되는 게 뭐냐면 리스 계약서에 꼭 있어야 되는 말 중에 하나가 뭐냐면 repair request는 반드시 written request 적어서 내야 되고 그리고 테넌트가 직접 수리할 경우에는 landlord의 written approval 그리고 미리 그런 written approval을 받고 tenant landlord가 오케이, 어, 에어컨 고치는데 직접 고치는데 오백 불은 어, 깎아주도록 하겠다라고 하는 written approval이 있은 다음에 고쳐야 돼요. 그러지 않고 혼자서 임의대로 고치고 나서 오백 불 들었으니까 렌트에서 오백 불 깔게요. 이렇게 할 수는 없는 거거든요. 이거를 하나하나 다 짚어 넘어가기에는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고요. 제가 테넌트들이 가장 많이 쓰는 이유들 중심으로 갈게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 habitable condition 그 이유를 가장 많이 쓰고요. 그리고 또 두 번째로 많이 쓰는 게 retaliation. 여기 보면 landlord가 이 어, notice to quit을 준 게 retaliation, 테넌트를 어, 불합리적으로 retaliation 하는 거다, defense를 하는 거예요. 이런 경우에 landlord 분들도 좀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어떤 게 있냐면 예를 들어서 테넌트가 이것도 고쳐달라 저것도 고쳐달라 되게 불평이 많은 테넌트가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아우, 귀찮아서 아우, 정말 이 사람 내보내고 싶어 해서 notice를 주면 테넌트가 아, 이거는 나를 불공평하게 landlord가 생각해서 나가라고 notice를 주는 것이다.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에 있는 말 중에 하나가 뭐냐면 landlord가 local rent control이나 eviction control ordinance에 따르지 않고 어, 거기에 나와 있는 법들을 어, 무시하고 뭐 violation 그런 거를 다 지키지 않고 notice를 불법적으로 줬다. 그런 말이고요. 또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 나와 있는 이유는 렌트를 안 내서 내보내는 게 아니라 relocation assistance를 줘야 되는데 그런 relocation fee를 주지 않고 내보내려고 한다. 뭐 그런 이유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어, owner occupancy로 들어갈 경우에는 육십 일 notice, sixty day notice를 주거든요. 그러면 sixty day notice를 주게 되면 owner occupancy로 해서 어, LA Housing Department에서 정해져, 정해놓은 어, relocation assistance가 구천구백 불이란 말, 말입니다. 근데 그런 구천구백 불을 주지도 않고 어, 육십 일 뒤에 나가라고 notice를 줬다. 어, 그런 말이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정부의 Rental Assistance 어, 어플리케이션을 넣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 중에 pending application 기다리고 있는 중에 렌트를 안 냈다고 내보낼 수는 없으세요. 또 여기를 좀 주의 깊게 보셔야 될 게 The property is covered by the Federal CARES Act and the plaintiff did not provide thirty days notice to vacate.
이게 무슨 말이냐면 Federal CARES Act에 해당이 되는 건물들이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건물에 가지고 있는 mortgage loan이 federally backed mortgage loan or a federally backed multifamily mortgage loan을 가지고 있는 건물일 경우에는 three day notice가 아니라 삼십 일 notice, thirty days notice를 줘야 됩니다. 그래서 본인의 건물이 여기에 tenant가 defense로 이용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defendant has a disability and plaintiff refused to provide a reasonable accommodation that was requested. 이런 말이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tenant가 이 층에 사는데 disability가 있어서 더 이상 계단을 못 이용한단 말입니다. 그래서 일 층에 똑같은 유닛이 비어 있는데 tenant가 일 층으로 옮기게 해달라고 요청을 했는데 landlord가 그 request를 들어주지 않고 오히려 나가라고 eviction을 신청하면 tenant가 바로 이 이유를 삼아서 defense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여기에 보시면은 오히려 defendant가, 그러니까 tenant가 본인의 변호사 비용을 landlord가 내고 그리고 모든 리, repair와 사람이 살 수 있는 그런 컨디션으로 집을 고쳐놓고 그런 repair가 다 끝날 때까지 오히려 렌트를 줄여달라고 요청할 수 있습니다. 리스 계약서에 꼭 들어가야 하는 말 중에 하나가 이런 식으로 법정에서 퇴거 재판이 있을 경우에 landlord가 landlord든 tenant든 어, 변호사에 대한 비용은 주지 않는다라는 문구가 꼭 있어야 돼요. 그래서 리스 계약서에 꼭 있어야 되는 말 중에 하나가 이렇게 법정 소송에 들어갔을 경우에 landlord가 tenant의 변호사 비용을 대주지 않는다라는 조항이 꼭 들어가 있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tenant들을 무료로 해주는 변호사들이 많아요. 근데 그 사람들이 진짜 무료일까요? Tenant들한테는 무료일지는 모르겠지만 그 돈을 landlord에게서 받아내려고 하는 변호사들이 많습니다. 리스 계약서에 꼭 이런 퇴거 소송에서, 퇴거 소송이든 뭐든 어떤 법정 소송에서 tenant에게 변호사 비용을 내주지 않는다라는 조항이 꼭 있어야 돼요. 저는 퇴거 전문 변호사는 아닙니다. 하지만 지난 십 년 동안 multifamily 아파트를 관리해 오면서 여러 tenant를 겪어봤고 직접적으로나 간접적으로 퇴거 재판에 관여해 왔습니다. 그동안 제가 얻은 경험과 지식을 여기서 나누는 것 뿐이며 여러분들이 처한 상황과 그리고 어느 지역이냐에 따라 이 퇴거 절차 과정이 다르게 적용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는 것들이 여러분들 상황에 맞을 수도 있고 안 맞을 수도 있으니 더 자세한 걸 알고 싶으시면 저에게 전화 주세요.